안녕하세요, 눈카티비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타고 골프를 가는 날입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중에서도 끝판왕 레인지로버 스포츠 sv 에디션 투입니다. 뭐 이렇게 이름이 길어. 레인지로버 스포츠 sv 에디션 투. 레인지로버는 랜드로버의 대표적인 모델이죠. 랜드로버 모델에는 또 전체적으로 보면 레인지로버, 디스커버리, 디펜더 뭐 요런 정도 세 가지로 크게 나누는데, 이 세 가지 모델에는 또 세네 개의 파생 모델 갖고 있어요. 그래서 레인지로버는 레인지로버 스포츠, 레인지로버 벨라, 레인지로버이보크 뭐 요 정도 크기별로 띵띵띵 요렇게 두고 있고, 그 가운데서도 요 녀석 레인지로버 스포츠 sv 에디션 투, 요 녀석은 진짜 큰형님 레인지로버를 능가하는 끝판왕입니다. 가격도 레인지로버 최상위 모델 거의 동일한 이억 팔천만 원. 그래서 형님 잡는 아웃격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레인지로버 스포츠 에스브이에서 에스브이는 Sports Vehicles 요거의 앞자 약자를 따놓은 거고, 이게 재작년에 레인지로버 스포츠 에스브이를 처음으로 튜닝해서 내놨는데 반응이 괜찮으니까 이번에는 에스브이의 에디션 투를 내놓은 거예요. 디자인 특징으로는 외관과 실내 곳곳에 카본 파이버를 넣어놨어요. 마치 밀리터리 룩처럼 보이는 이제 얼룩무늬 이런 걸 상남자처럼 강인한 인상을 주고, 이 차의 포인트는 네 가지예요. 첫 번째는 브이팔 팔 기통 엔진 사 점 사 리터 터보 엔진으로 육백삼십오 마력 정도를 내고요. 두 번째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 아, 이거 어마어마한 바퀴입니다. 바퀴 자체가. 아, 그럼 그리고 세 번째 에스브이 모드 해서 버튼이 하나 있어가지고 하나 누르면은 뭐 로켓포처럼 튀어나가요. 네 번째는 아, 미친 에어 서스펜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디자인 자체가 밖에서 보면 일단 물방울처럼 동글동글해요. 그리고 표면 이 섀시 자체의 이음매를 최대, 최소화 해가지고 차가 거의 뭐 한 판으로 된 것처럼 요런 분위기고요. 그리고 아, 어두운, 어두운 컬러를 많이 썼고, 근데 에스브이라는 이 스페셜 모델에 이거를 무슨 스티커 하나처럼 띡 붙여놨어요. 너무 멋없게 이렇게 돼 있고, 원래 스포츠보다 좀 더 강인한 이 쌍발, 쌍발형 배기구 갖고 있고요. 실내 한번 보시면 트렁크는 뭐 그냥 그런 수준. 트렁크가 뭐 아주 넓어서 또는 뭐 차박을 한다거나 캠핑을 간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레인지로버의 가장 장점 바로 전동으로 시트 접히고, 그 다음에 바로 위쪽에 보시면 에어 서스펜션 가장 빠른 속도로 위아래로 확확 내려요.
많이 내릴 때는 한 뼘 차를 훅 올렸다가 차를 훅 내리고, 그리고 좀 적게 할 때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요 뒤에서도 충분히, 그래서 바깥쪽에서 어떤 바위를 보고, 이게 스포츠가 결국에는 오프로드 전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오프로드에서 바위돌 아니면 도강 칠십 센티미터가량 강을 지나는 거, 이런 부분 다 사용할 때 차를 쑥 높이고 쑥 내리고, 이런 서스펜션은 다른 차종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까 빵빵했던 지금 휠하우스가 지금은 주먹 하나가 쑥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지금 훅 차체가 올라가 있는 거고, 이거는 거의 뭐 한 삼 초, 사 초 정도면은 차가 휙휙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래요. 이거 원래는 기존에 아까 보셨겠지만 한 삼, 사 센티미터밖에 없었어요. 떨어져 있는 상태가. 근데 지금 이만큼 여유를 두고 바위돌 치고 올라갈 때, 그다음에 진흙길, 눈길 뭐 이런 쪽으로 굉장히 강화가 되어 있는 특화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자체가 식스 다이내믹 뭐 서스펜션 뭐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하나의 바퀴 축 여기에 여섯 개의 링크가 걸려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수평을 제대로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대부분 이제 오프로드 쪽에서 쓸 수 있는 특화된 용품들이고, 여기에 서로 분리가 될 수 있도록 트렁크를 양쪽으로 나눌 수 있어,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올리는 특화된 장치고, 그리고 뒤쪽에 생각보다 아주 넓지는 않아요. 그래서 골프백이 뭐 세로로 들어간다거나 이러지는 않고, 아, 이 쌍발, 이게 원래 스포츠 자체는 한 발짜리예요. 한 발짜리 양쪽에 달려 있죠. 그런데 요거는 듀얼로, 듀얼 두 개짜리가 붙어 있으니까 듀얼, 그 다음에 양쪽에 있으니까 twin, dual twin 배기, 배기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이쁘고 아름다우면서도, 그러니까 여성스러움과 남성스러움을 동시에 공존을 하고 있는 뭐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차하고 경쟁하는 모델은 뭐 제일 잘 팔리는 게 많이들 보시는 포르쉐 카이엔 고성능 모델, 그리고 람보르기니 우루스, 벤틀리 벤테이가, 뭐 이런 차량들이 이억, 삼억 요 정도 수준에서 배치가 돼 있고, 힘은 오백 마력대 중후반 이렇게 해서 경쟁하는 모델들이 바로 이 차 브이팔 또는 브이식스 삼 점 영 또는 사 점 영, 이 모델처럼 사 점 사 리터급에서 경쟁을 하는 겁니다. 뭐 아우디도 알에스큐팔이 한 대가 있긴 한데 뭐 일억 오천만 원으로 반값이다 막 이러면서 광고하는 거 좀 보셨죠? 그런 차들도 오백 마력 이상으로 내는 그런 초고성능 슈퍼 에스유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카본, 카본 같은 것들이 또 곳곳에 있어요. 밖에서 보셨던 얼룩무늬 그 카본 겉에 뭐 밀리터리 룩처럼 돼 있는 이 지금 카본 무늬들, 카본 소재들이 실내에도 굉장히 많이 쓰여져 있어요. 일단 일열의 등판에 큼지막하게 밀리터리 룩에 카본을 딱 덮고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전체 시장에서 가장 독특한 또는 가장 고급스러운 소재가 뭐냐, 그런 부품은 어디 있냐 찾아서 다 수배해서 종합 조립을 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 차의 엔진 사 점 사 엔진도 비엠더블유의 엠 파이브 오, 그런 고성능 엔진을 여기다가 차용을 시켜서 적용을 한 거고요. 그리고 아, 뒤쪽에 보시면 조금 아쉬운 거 있죠. 아까 가로로 골프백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세로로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넣고 나머지 백 두 개 넣으니까 꽉 차버렸어요. 아, 네 개는 좀 힘들겠다라는 생각 좀 들고요. 아, 이거 볼 때마다 이 카본 등판 이거 뭔가 좀 사람한테 약간 위협적이기도 하면서 너무 투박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원래 레인지로버 스포츠나 레인지로버는 일열 등판에 모니터가 있죠. 그래서 모니터 딱 보면서 뭐 내비도 보고 뭐도 보고 하는데, 그리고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은 메리디안 거 스물여덟 개 스피커짜리 쓰고 있고요. 동그란 스피커 커버를 쓰지 않고 저렇게 그냥 마치 스튜디오에 있는 그런 스타일의 스피커 커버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니까 아, 이게 레인지로버의 특징이 또 하나 있고, 뭐 물론 다른 이 슈퍼 에스유브이급은 다 그렇겠지만 이중 접합 유리가 굉장히 두꺼워요. 한 개짜리도 상당히 두꺼운 유리라고 볼 수 있을 만한데 그걸 두 겹으로 하니까 그걸 쓱 닫아버리면은 진짜 내외부를 완전히 철저하게 분리시켜버리는. 지금 또 밖이 굉장히 덥거든요. 더운데 싹 창문 올리고 에어컨 팍 틀으면은 정말 상쾌하고 쾌적하고 뭐 요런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ambient light 아래쪽에 약간 소심하게 밑바닥에 쭉 가놓고요. 그리고 원래 저렇게 약간 돌출형으로 센터 디스플레이 돼 있고요. 그리고 티맵 넣었는데 티맵이 이게 다 좋은데 살짝 단점 쓰면서 티맵의 반응이 느려요. 그래서 이게 뭐 물론 티맵의 문제는 아니겠지만 여기에 적용을 했을 때 딱 누르면은 한 이 초, 삼 초 정도 있다가 뭐가 눌리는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티맵 자체가 레인지로버하고는 좀 맞지 않다. 오히려 요즘에는 네이버 맵 요런 것들을 좀 적용을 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쭉쭉 나가는 직진발은 정말 이 차를 능가할 차가 없죠. 이 에스유브이 물론 이게 무게가 한 이 점 팔 톤 정도, 삼 톤 가까이 되는데 여기지만 그래도 에스유브이에 사 점 사 리터 터보를 넣는다는 건 진짜 무시무시한 일이죠. 여기에다가 추가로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십팔 볼트짜리 이것까지 넣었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고, 그리고 이렇게 가면서도 이게 완전히 위아래 좌우 롤링 피칭을 전혀 일으키지 않을 정도로 이 수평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유지하려고 본인 스스로 차량 자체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레인지로버 스포츠 자체가 요즘엔 가장 그냥 메인이 되는 모델이 국내에서는 직렬 육 기통 피에이치이브이, 요게 어느 정도 이제 중심 모델이 되고, 요거는 파생 모델 중에 아주 스페셜한 모델이죠. 그래서 사 점 사 리터 마일드 하이브리드, 그래서 육백삼십오 마력을 내는 거고, 이런 차종들은 도대체 누가 탈까? 대부분 법인이 리스로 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록 번호판 팔천만 원 이상 되는 초록 번호판 법인 차량, 이게 그래서 굉장히 많이 뚝 떨어졌다, 판매량이 뚝 떨어졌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주행성 자체에서는 아 진짜 부드러우면서도 이 네 바퀴가 전혀 어느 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노력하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버튼을 누르면 끄면 아 요렇게 완전히 빨개집니다. 그 아래 버튼을 요렇게 누르면 전체 클러스터도 빨개지고, 그리고 paddle shift, paddle shift 핸들 바로 뒤에 있는 paddle shift가 투명으로 돼 있어요. 마치 크리스탈처럼 돼 있는데 요게 하얀색 투명이었다가 갑자기 빨간색으로 싹 물들어지는 요런 모습 때문에 너무 이뻐요. 그러다 보니까 S로 딱 돌아가면은 또 약간 흥분되면서 설레면서 좀 밟으면서, 근데 수도권에서는 <laughs> 사실 이거를 뭐 신나게 기분 좋게 밟을 만한 장소는 없어요. 딱 눌러주면 이 시속 뭐 이백오십까지는 한 번에 올려주기 때문에 뭐, 뭐 어떻게 밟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무튼 안전 고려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무인 카메라도 조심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많이는 없지만 아무튼 스페셜한 모델, 뭐 실용성 때문에 럭셔리한 모델 명품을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멋과 아니면은 이 희귀성, 희소성, 특별함 이런 것 때문에 소유하는 그런 욕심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 계기판은 S로 바뀌고, 그리고 속도는 순식간에 팍 오르는데 제로백이 삼 점 팔 초, 그래서 육백삼십오 마력까지 되는, 그러니까 대부분 슈퍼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은 오백오십 마력 정도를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육백삼십오 마력까지 올려주고 공차 중량이 이 점 팔 톤 정도, 거의 삼 톤 가까이 되기 때문에, 삼 톤은 물론 넘지 않고요, 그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묵직한 차차임에도 불구하고 수평을 최대한 유지시켜주면서 부드럽고 매끈하게 나가는 뭐 요런, 예, 승차감을 자랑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브이팔 사 점 사, 지금 이 엔진은 차라리 원래 기존에 있던 비엠더블유 엠 파이브에 보다 이 차에 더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무게가, 차량 무게가 삼 톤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런 차를 이렇게 빠릿하고 부드럽고 소음 진동 없고, 게다가 브이팔이기 때문에 사 기통씩 V자로 배치가 된 거기 때문에 소음 진동 이런 것들을 완전히 죽여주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경험은 하셨죠. 브이식스 삼 점 영 이런 엔진들은 굉장히 많이들 운전을 해보셨을 거예요. 이게 어떠냐, 훅 밟으면은 훅 하면서 뭔가 중후하게 나가는, 중후하게 나간다는 그 자체를 인식을 하게 만들잖아요. 훅 하면서.
앞에 약간 터보 렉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붕 하는 느낌, 그런 소리, 진동, 이걸 느낄 수 있는데 이 브이팔 엔진 자체는 그런 틈을 더 주지 않는, 그러니까 한번 훅 밟을 때 마치 가벼운 엔진이면서도 스포츠성이 굉장히 뛰어난, 그래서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
이번 레인지로버 스포츠 에스브이에 아주 적합한 엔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브이팔 엔진을 쓰는 거는 카이엔이나 뭐 다른 벤테이가 이런 데서도 잘 없어요. 뭐 물론 아우디 알에스큐팔 이런 데도 잘 없고, 거기는 이제 브이식스 엔진만 써도 어느 정도는 어, 이 정도면 충분히 고급스럽지, 아니면은 전혀 피로감 없이, 아니면 부담감을 완전히 제로로 만든 상태에서 차를 움직여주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보다 한 발 더 빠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게다가 오프로드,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다이내믹 모드, 스포츠 모드라고 볼 수 있고, 편안하게 타실 때는 또 이렇게 안마 이런 것 잘 다 이 전체적으로 다 가장 고급스러운 이런 기능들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이런 차야말로 진짜 슈퍼 에스유브이의 끝판왕, 그리고 전 세계에 가장 독특하고 그 다음에 액티브하고 이런 식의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오너들께서 글로벌에서 이 차를 찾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